그러니까 이거 쓰러지지 않게 이 타이어나 타이어가 없을 경우에는 이런 고무튜브를 사용하시면
탁구를 쳐보면 아실 거예요. 탁구를 못 칠수록 집에 왔을 때 더 아팠던 기억이 있으실 거예요.
이게 다 주시는 거잖아요. 고무튜브.
그건 탁구를 치는 시간보다 공을 주우러 다니던 시간이 더 많았기
아, 이게 묶어놓고 도끼질하는 게
그래서 폐타이어가 없는 경우에는 고무튜브 같은 거를 사용을 해서 조금씩 도끼로다가 묶어놓고
때문이에요. 팔보다 허리가 더 아픈 걸 보면 틀림없는 사실이에요. 장작패기도 이와 비슷해요. 한 번의 도끼질로 장작이 안 쪼개졌을 때는 허리가 아파와요.
자른 다음에도 넘어지지 않게끔 이런 것들은 수시비용과 같이 아주 잘게 쪼갤 때 굉장한 그 생산성을 갖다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.
다행히 장작이 한 번에 쪼개졌을 때는 통쾌함이 느껴져요. 그것도 잠시예요. 왜냐하면 잘려진 장작을 주워서 다시 세우려면 허리를 굽혀야 해요. 쪼개진 장작을 세우고 준비를 하는데 쓰러지면 신경질이 나요. 다시 똑바로 세우려면 또 허리를 굽혀야 해요. 도끼질은 이래저래 허리를 많이 쓰게 돼요. 돌쇠가 마님에게 사랑받는 이유가 딴 데 있는 게 아니었어요. 옆에서 장작을 세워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절로 들어요. 하지만 요즘 알바 인건비도 비싸서 엄두도 못 내요.
한 손으로 목표물에 그냥 박는다 생각하시면 돼요.
그 돈이면 석유난로나 등유보일러로 바꾸는 게 훨씬 저렴할 거예요.
박고 그렇다고 손을 놔두세요. 자, 두 번째는 두 손으로 치는 거예요.
이럴 때 장작을 고무밴드로 묶어놓고 해보세요.
자, 손 여기 잡고
장작을 세우지 않고 계속 도끼질을 할 수 있어서 참 편해요.
처음에는 목표를 정한다 생각으로 간단하게 한번 내리치세요.
이것보다 더 편한 방법은 폐타이어를 사용하는 거예요.
그러면 돼요. 그러면 양손으로 찍으면 돼요.
장작을 타이어 안에 빽빽하게 끼워두고 도끼질을 하면 고무밴드를 묶는 시간조차 절약할 수 있어요.
자, 한번
더 좋은 점은 실수로 발등을 찌그릴 조차 없어질 거예요.
바닥에 내려갈 때까지 끝까지 내릴 필요는 없어요.
폐타이어는 엔진오일을 교환하는 카센타에 가면 공짜로 얻을 수 있어요.
끝까지 내려갈 필요는 시간 낭비하니까 중간에 멈추셔도 돼요.
한 개만 달라고 하면 10개라도 가져가라고 하실 거예요.
한번
왜냐하면 폐타이어는 환경 폐기물이라 버릴 때도 돈을 내야 해요. 만약 폐타이어를 돈을 받고 팔려고 하면 카센타를 바꾸는 걸 추천드려요. 하나를 보면 열을 알 수 있잖아요. 그럼 안전하게 작업하시길 바랄게요.
이거 너무 쉽게 잘리.